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모눈 노트패드 4권 세트로 필기, 드로잉, 메모를 더욱 즐겁게. A4 또는 B5 사이즈의 넉넉한 30매 구성, 라벤더 색상이 산뜻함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카피어랜드 D30S 전용 핑크색 라벨 스티커로 더욱 예쁘게 50mm 폭으로 넉넉하게 활용하세요. 지금 18% 할인된 6,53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좋은 출력 라벨지를 찾으신다면 바로 선택하세요. 3위입니다. 시나모롤이 반겨주는 산리오 종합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0개의 노트를 33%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이 사랑스러운 노트를 9,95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미빌 문구 베이직 패턴 마스킹 테이프 8종 세트로 멋진 데코를 시작해보세요. 블랙 화이트의 세련된 조화가 다채로운 연출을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개성을 표현하세요. 1위입니다. 행복한 하루를 선물하는 모노라이크 엽서 세트. 12가지 긍정적인 굿데이즈 엽서가 당신의 일상에 즐거움을 더할 거예요. 소중한 사람에게.